불행한 세계라 생각했다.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는 건 그저 꿈인 것 같았다. 늘 이런 일들 뿐이었기에. 무엔, 괜찮아?
뭐, 응, 난 괜찮아.
무엔, 어서 도망가.
어, 이, 이리스는?
난 괜찮으니까 가서 사람들을 불러와.
알았어, 이리스.
난 달라져야 했다. 그렇지 않으면 소중한 사람을 또 잃게 될지도 모르니까.
데르의 아이여.
이, 이 목소리는? 안 돼. 약해지면 안 돼. 이게... 누, 누구... 왠지 편안하고 그리운 느낌이 들었다. 잊고 있었던 누군가가 떠올랐다. 할머니? 할머니? 그 순간 느껴졌다. 눈앞에 나타났다 사라진 존재가 바로 마왕이란 걸. 그리고 그가 이 세계를 이렇게 만들었던 것도 알고 싶었다. 왜 마왕에게서 그런 느낌을 받았었는지. 나는 내 이유의 답을 얻기 위해 여행을 떠나기로 했다.
이리스, 설마 그 이야기 때문에 가려는 거야?
그래, 맞아. 나 말고 다른 데르족이 있다는 걸 직접 확인해야겠어.
같이 가자. 내가 도와줄게.
너가 둘러는 안 된대.
우와, 저, 정령님?
음, 내는 조에다. 여행에 도움을 주실 멋진 정령님이래. 그렇게 나는 여행을 시작했고 많은 사람들을 만났다.
격투장에서 죽치는 것보다 너를 따라가는 게 더 재밌을지도 모르겠군. 내가 가는 거 싫어?
싫은 건 아니지만...
그럼 같이 가는 걸로.
폐하께서 이리스님을 도우라는 명을 내리셨습니다. 명을 떠나서 저도 이리스님과 함께 가고 싶었습니다.
고, 고마워요. 그럼 같이 가요.
도움을 받았으니 도와주러 같이 갈 거니까. 그래 알아?
뭐?
공주는 정말 솔직하지 못하다니까.
내가 뭐, 뭘?
그래, 그래. 이제 갈까?
여행을 지지해준 이들은 동료가 됐고 친구가 됐다.
이리스 양, 나와 그대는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지만
나는 내 도움을 기다리는 사람에게 가야 해요. 그래서 마왕을 쓰러뜨려 답을 찾아야 해요.
이리스 양, 내가 함께 가도 되겠소? 내가 그대를 도울 테니.
여러 가지 일이 있었지만 그들은 나와 함께 가는 길을 택했다.
자신도 있었다. 모든 게 잘 될 거라고, 별일 없을 거라고. 다들 준비됐어? 응. 그럼 가자. 그곳엔 마왕이 있었다.
이리스 리비에르, 그리고
이 세계의 불행은 모두 다 당신, 마왕 때문!
하, 과연
흠.
어리석도다, 데르의 아이야. 너는 바로...
그 순간 알 수 없는 공포가 밀려왔다. 이 공포는 내가 믿고 있던 것들을 산산조각냈고 그제야 뭔가 잘못됐다는 걸 깨달았다. 나는 그저 행복하길 바랬던 것 뿐이었는데. 세레스님.
바보 같은 이리스. 네 덕분에 얻은 이 힘으로 나는 조엠팜은 모든 것을 태울 불꽃이 될 거야.